너무나 유명해진 이곳 큰일이에요. 너무 유명해졌네요. 삼 주 동안 열심히 붕어 활동을 낚시 낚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고기는 잘 안 나오고 아름다운 고기가 가끔은 보여주기도 합니다. 삼 주 동안 연이어져서 너무 유명해진 바로 이 자리. 오늘 금요일이에요. 금요일이라서 또 많은 이들이 이걸로 또 갑니다. 이곳으로. 하루에 뭐 열 팀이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해서 반복을 해요. 그래도 아름다운 곳이고 차박이 가능한 곳이고 캠핑이 가능한 곳이라서 많이들 찾고 대물나라에서 이 분 거리거든요. 엎어지면 코 닿을 만한 곳, 코 닿을 곳이다. 저기 장박 어르신들 세네 명이 있고 또 이쪽에 젊은이들 장박 세네 명이 있고 또 하루 이틀 하고 들락날락 들락날락 아름다운 군위 위천강을 소개해 봅니다. 오, 좋습니다. 아주 알짜배기 이 포인트를 소개합니다. 여기에 뭐가 잘 먹는지 아세요? 네, 여러 가지가 다 잘 먹어요. 오늘은 칠월 팔일 적극 추천하는 이 저수지로 모두 갑니다. 군위 위천강의 포인트입니다.